자, 안녕하세요. 강양석입니다. 자, 어느덧 육 차시가 되었죠. 자, 이번에는 우리가 말로만 하지 말고 데이터를 직접 다뤄서 데이터를 분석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과 함께 제가 최근에 봤던 공공사례 중에 데이터 기반으로 문제 해결을 멋지게 해낸 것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요, 이천십팔 년도 경기도와 국토교통부의 공동주택관리비 빅데이터 분석 사례예요. 이 사례에서 공동주택의 다양한 비리 패턴을 추출해내고 그 패턴을 기반으로 해서 현장 감사를 통한 분석 결과의 정확도를 훨씬 높였다라고 합니다. 두 번째 사례도 한번 살펴볼까요? 두 번째 사례는 이천이십 년 창원시의 사례입니다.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체납 차량 영치 업무 효율성 증대 사례인데요. 이 분석에서는 고질적인 체납에 따른 효과적인 징수 방안으로 번호판 영치 업무를 추진하면서 그동안은 단순히 주차된 차량이 많은 지역을 대상으로 영치 활동을 펼쳤으나 체납자의 거주지, 씨씨티비 자료 등의 빅데이터를 분석을 통해서 체납 차량 이동 패턴 분석과 체납 차량이 많이 왕래하는 지역 백사 곳을 집중 단속해서 행정의 효율성을 엄청 높였다라고 하네요. 이 두 케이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데이터에서 패턴을 찾아냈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빅데이터에서 패턴을 찾아내는 것은 어떠한 데이터 기반의 문제 해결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분수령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데이터 안에서 패턴을 찾아보는 눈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자, 화면에 보시면 뭔가 데이터가 까마득하게 있는 데이터가 보이시죠? 여러분이 보이시는 화면 제일 왼쪽에는 백사 개의 레스토랑 이름이 적혀 있고요. 그 오른쪽에 보시면 그 레스토랑의 특징들을 나타낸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직원 수는 몇 명이고 영업시간은 언제이고 개점한 일시는 언제이고 라는 등 말입니다. 그리고 또 오른쪽을 살펴보면 그 레스토랑의 총 매출이 얼마이고 또는 고객의 수가 얼마나 방문을 했는지 등의 데이터를 함께 가지고 있죠. 자, 그러면 결국 레스토랑의 이름, 레스토랑의 종류, 그 다음에 레스토랑의 성과 데이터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이 문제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은 이천이십육 년에 이 점포들이 그대로 유지된다라고 봤을 때 이 패밀리 레스토랑 체인 전체의 입장객 수는 몇 명이 될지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적값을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요. 이천이십육 년 당해년도에는 몇 명이 방문할 것이냐를 예측하는 겁니다. 자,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데이터에 등장한 내용으로만 예측할 것. 두 번째, 데이터에 숨겨진 패턴과 데이터의 특징을 충분히 활용할 것. 그리고 셋째, 추가적인 점포의 증감은 없다입니다. 자, 데이터를 가지고 티키타카 하는 것도 좋지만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통해서 답을 내보는 요것도 굉장히 좋겠죠? 자, 답변을 하실 때는요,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몇 명의 사람들이 방문을 할 것이다 라는 답과 함께 어떻게 그러한 답이 도출되었는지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의 문장으로 풀이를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 다른 사람의 답변을 보시고 내 답변이 아니라 하더라도 정말 좋은 답변에 대해서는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차 시문제 이 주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